자, 오늘 함께 생각해 봅시다는 사탄은 믿는 사람을 어떻게 공격할까? 두 번째는 믿는 사람도 귀신 들릴 수 있나, 귀신에게 사로잡힐 수 있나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탄은 믿는 사람을 어떻게 공격할까? 여러 가지 형태로 공격을 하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탄은 태어나지도 죽지도 않고 온 인류 역사를 통해서 존재하면서 인간이 가장 약한 점이 무엇인지를 알고 바로 그것을 공격을 합니다. 각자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일단은 경건한 모습을 보고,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하면 예식을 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고 경건의 모양은 내세우더라. 즉 경건한 척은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속으로는 경건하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은 바로 그런 부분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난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없는데 겉으로 그 장로의 전통을 지키면서 나는 스스로 의인이다, 나는 잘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죠. 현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교회가 갖고 있는 그런 전통들이 있고 그런 전통들을 잘 따랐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믿음이 좋다 또는 경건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성경과 꼭 일치하지 않을 가능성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드러내는 그런 신앙을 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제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도록 하는 것이죠. 기독교라는 이름 하에서 또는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그렇지만은 미묘하게 뭔가 좀 잘못된 교리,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prosperity gospel이라고 그래요. 번영 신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 축복받는다라고 했을 때 성경엔 꼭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데 교회를 다니면은 축복을 받는다라는 그런 걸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그다음에 헌금을 더 많이 하면은 하나님께서 더 많이 축복해 주신다고 얘기한다든가, 그게 꼭 틀린 경우는 아니지만은 그게 꼭 맞는 경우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잘못된 것이고, 그걸 통해서 어떤 사람들을 미혹하고 내가 더 열심히 뭔가 했을 때, 더 많이 헌금을 했을 때 뭔가 내게 더 많은 축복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로 이제 잘못된 교리 같은 걸 이제 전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떤 그 육체가 갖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욕심들, 먹고 싶은 것들, 아니면 더 내가 사람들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런 인간의 욕심을 통해서도 당연히 죄를 짓게 합니다. 더 욕심을 내게 하는 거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죄의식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죄의식을 갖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묘하게 조그만 인데 죄들은 근데 끊임없이 가장 미묘한 방법으로 계속 죄를 짓게 합니다. 그러면 그 믿는 사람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이 부분이 안 될까라고 하면서 나는 안 돼. 내가 이러면서도 믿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가 포기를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도 공격을 하고, 사탄이 공격하는 방법이라는 것은 계속 얘기를 하지만 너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각 사람이 각 사람의 가장 약한 부분을 공격하기 때문에 사실은 또 특정한 방법이 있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이고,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묘하게 교묘하게 공격을 합니다. 정말 이렇게 공격을 하면 이제 계속 이제 죄를 짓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이 귀신 들릴 수도 있는가. 그래서 귀신 들렸다라는 것은 무슨 거품을 문다든가 그런 형태로 우리가 정신이 나갔다는 꼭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를 들자면 어떤 그 사탄 마귀의 영향 아래서 계속적으로 있을 수 있는가라는 그런 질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그 사람이 정말 믿는 사람이다라면은 그 유혹 때문에 그 일시적으로는 잠깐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할 수는 있지만은, 사탄이 계속적으로 신자의 삶을 주장하고 조종하고 그렇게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그 신자 안에서 성령님과 이제 싸우게 되는데 그 계속 실패하게 그렇게 놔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궁극적으로 그 믿는 사람 안에서 구원을 주실 것이고, 그것은 결국은 승리를 하는 것이죠. 마귀가 일시적으로는 신자의 삶을 주장하고 조종할 수 있을지라도 계속적으로 영원히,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이 구원을 잊어버리게끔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계속적으로 조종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그 시기가 잠깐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 잠깐이라는 것이 또 측면에 따라서는 꽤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를 많이 드는 것이 다윗입니다. 다윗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커버하기 위해서 남편도 죽이고, 그 과정을 지금 자세히 얘기는 안 드리겠지만은 그 굉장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죄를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그 과정을 생각해 보면 그 과정 가운데서 정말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을까, 하나님을 생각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간을 생각해 보면 최소한 몇 달서부터 길게는 1, 2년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나 사탄이 신자의 삶을 일시적으로 주장할 수 있다라고 그러는데, 그 일시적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순간의 찰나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보다는 좀 더 긴 시간 동안 영향을 지속적으로 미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든 사탄이나 마귀의 그런 어떤 그 공격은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각성하고 조심하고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